안녕하세요. 다이어트는 실패 없이 잘하고 계시나요? 저는 꾸준히 인바디를 측정하고 있는데 지난 9월달보다 체중과 체지방량이 조금 늘었더라고요. 그래서 8주 동안 운동을 열심히 해서 근육량을 늘리고 체지방률을 줄여볼 계획입니다. 10월 20일에 측정한 인바디입니다. 체중은 53.8kg, 골격근량은 22.9kg, 체지방량 12.7kg로 체지방률은 23.6%입니다. 8주 후 목표 체중은 50kg로 정했지만 체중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을 듯합니다. 골격근량을 26kg까지 늘리고 체지방률을 18%까지 줄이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10월 22일 눈바디입니다. 체중이 늘어나면서 배가 탄탄한 느낌이 많이 없어졌어요. 이번에 운동하면서 배도 납작해지고 힙업이 되면 좋겠어요. 배가 퉁퉁하니 근육이라고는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네요. 공복 유산소로 일주일을 시작하였습니다. 체지방을 어느 정도 빼고 운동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100g에 170칼로리로 일반 닭가슴살보다 칼로리가 살짝 높아요.
점심에 먹을 도시락을 싸봅니다. 닭가슴살은 허닭에서 구매했고 100g에 130칼로리입니다. 아침은 먹을 시간이 없어 출근 후 라떼 한 잔으로 때웁니다. 이번 주에는 근력 운동을 3일밖에 못했네요. 다음 주에는 더 많이 해야겠어요. 오늘도 어김없이 도시락을 챙겨갑니다. 양이 적어서 그런지 점심 먹고 나면 배가 금방 고파져요.
운동 끝나고 너무 힘들어서 맛있는 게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칼로리를 최대한 줄인 피자를 만들어 먹었어요. 또띠아가 없어서 난으로 해먹었는데 맛있었어요. 배고파서 그런지 너무 맛있더라고요. 다음에 또 해먹어야겠어요. 이 닭가슴살은 100g에 130칼로리인데 이 정도 칼로리가 적당한 것 같아요.
불 끄지 마.
유튜브 보고 만들어 본 감자볼인데 너무 맛있었어요. 칼로리가 좀 높죠. 시간 없을 때 정말 먹기 좋은 주먹밥과 닭가슴살 만두예요. 탄수화물을 잘 챙겨 먹어서 그런지 체중이 많이 줄진 않았지만 이번 목표는 근육량 증가이니 몸무게는 신경 쓰지 않으려고 해요. 목표까지 성공할 수 있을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치만 한번 노력해 보려고 합니다. 저처럼 근육량 증가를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이번에 한번 같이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2주차 후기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